방금 왈도쿤 씨 영어 쓰지 않았습니까?
야.
지금은 좀 쉽시다.
야, 근데 이거 카테고리 나는 다 갓필드 나는 없냐?
이번
없습니다.
이거 이제 하지 말고 각자 그러면 상징하는 거 하자.
아, 없어? 아, 바로 해.
우리 이렇게 할 거 각자 자기 자신을 뭐로 부를.
난 결석입니다.
<laughs>
뭐라 했어?
뭐라 했는데 뭐라 못 들었어.
나는 결석입니다.
<laughs> 난 결석입니다.
<laughs> 야, 네가 너무 세잖아.
너무 압도적이잖아.
내가 싫은 게 뭐가 있을까요, 여러분들? 나의 단점을 좀 말해야 돼. 나는 <laughs> 야! 그냥 도순이가 좋다고? 아,
나는 도순입니다. 그거 좋은데? 하기 싫겠다.
나 진짜 하기 싫거든. 오케이, 싫으니까. 나, 나 진짜 하기 싫은 걸 적었거든.
<laughs> 그래 그래, 너가 그렇게 하기 싫어하는 만큼 썸네일로 써주겠다.
조용히 하십시오, 해변이 아들.
개자식.
<laughs> 응, 아니야, 너 무조건 하게 돼 있어.
난 절대 안 부를 거다. 자, 삼, 이, 일. 자, 여러분들 만나서 반갑습니다. 왈도쿤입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한글날 이 차 특집이고요. 갓필드, 한글로 말하면 신들의 들판 오늘 준비했습니다. 저희들은 예언자가 되어서 서로 싸워야 될 것이고요. 지금 닉네임이 다들 이상하죠? 그 이유가요, 저희들은 이제부터 한글만 쓸 거고요. 한글 만약에 외래어를 쓴다 그러면은 저희들은 이제 이 닉네임을 말해야 됩니다. 각자 자기가 정말 싫어하는 걸 적었고요. 자기소개하면서 자기 뭐뭐입니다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게임을 시작을 해볼까요?
에...
다들?
예언자들의
예언자들의 전쟁이
예언자들의 지금 시작된다.
전쟁이 지금 시작된다.
지금 시작된다.
오케이, 저는 해변입니다.
가보자고요.
<laughs> 지금.
<laughs> 다음 납작이.
아,
예림이라고 불러주십시오.
외래어 안 쓰면 모욕하면 안 돼.
반교씨. 이렇게 가겠습니다.
필터링을 해야 돼. 아, 난 도순입니다.
아,
저 자식들.
아...
<laughs>
어, 딱히 별로 걸릴 거 없을 것 같은데.
어, 이게 뭐 걸릴 게 없어.
그러면 저는 미지의 깃털의 힘을 지닌 육중한 철퇴로 당신을 후리겠습니다.
그러면은 정령의 버선으로 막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안 막아진 것 같습니다.
십이의 공격을 받았네요.
저 형 방어 없다.
아프겠어. 그럼 저의 직접적으로 내리치는 도끼와 미지의 깃털을 섞은 이 공격을 한번 받아보시죠.
이런 이런 제가 이제 갈 때가 됐네요.
죽어버리겠는걸?
그러면은 갈 땐 가더라도 이 밤하늘의 빗자루를 반녀씨에게 쓰고 갈게요.
이런?
사실 은하가 시작.
우와!
도순아 괜찮아?
마요.
이걸로 치료해.
다 뜯긴다, 다 뜯긴다.
왜 우리의 검을 피하지 않았지, 젊은 검사요?
<laughs> 나도 모르겠어. 왠지 여기서 물러나갈 것 같으면 내 소주가 뭔가가 끊어질 것만 같아. 난 두 번 다시 물러서지 않겠어.
너의 생명력은 사밖에 되지 않지만 나의 최강의 흑도로 널 끝내주마! <laughs> 저에게 수호 봉인 항아리를 사용하겠습니다.
오.
와!
어?
햇대로게.
나왔습니까?
반녀야, 참을 수 있겠니?
그러면
<laughs>
사기다네. 나는 반요입니다.
밖에서 대체 무슨 일이 일어나는 겁니까?
심장방울을 마시겠습니다.
때때로게.
머리.
군요.
제가 고민이 있습니다.
무엇인가요?
이게 진짜인지는 모르겠지만 제 스스로가 죽는다면 이게 발동되거든요.
갑자기 러시아 아씨 난 반요입니다.
저는 참을 수 없게 되었습니다.
무슨 일이
살 수 있다.
와, 진짜였어. 왜 그러셨어요?
참을 수가 없었어요.
피할 수 있다. 피할 수 있다. 나라면.
어?
어! 피했다.
내가 게임에 분탕을 치고 왔어.
잘했어. 근데 왜 나는 보낸 거야?
납작해졌군.
<laughs> 씨 아니라고.
죽일 수 있어. 누굴 죽이지?
날 죽이면 후회하게 될 것이다.
서로서로 죽여버리죠.
어? 제가 반요님이 승리를 이끌어드릴게요.
네?
어?
진짜네 바로?
와, 진짜네.
어, 어라?
쓱쓱.
아, 아쉬운 거죠?
어째서 방어가 없는 거지?
장난치지 마.
뭔데 제발! 안 돼! 죽은 사람은 말해도 돼요, 영어로.
알겠습니다.
다시 말씀드릴게요. 이번에야말로.
강하게 진짜 유령 검과 나의 이 초능력 어, 조기 몽탱이로다가
<laughs> 외정지가 오셨나봐요.
어, 이 녀석을 공격하겠습니다.
우와, 너무 센 거 아니야?
납자가 괜찮아?
아, 그렇게 부르지 말라고!
곧 대사 하나만 하겠습니다. 증오를 삼켜라. 분노를 받아들여라. 공포가 널 옥죄인다.
제발 제발. 아, 아니 나
피하면 돼! 피하면 돼!
했을 때가 온 건가?
할 수 있다! 나라면!
제발 나와.
하하, 납작해졌군.
오. 도순아.
아니라고!
아니라고가 개웃기네.
어이 해변, 이번만 협공이다.
좋다. 응을 맡기지.
다이렉트 스막시악스.
내 직접적인 강력한
나만 믿어.
고브라.
고브라는 씨. 야, 고브라가 말이 되냐?
같이 맞아.
어, 와타호르.
와우.
챙기기.
어?
와타홀.
어?
어?
가격이잖아.
전체 댐인데?
어?
이렇게 쉽게 막았습니다.
에?
오.
와, 많아 많아 많아.
저걸 막네.
이지노 카텐 아날더 클라시크.
유튜브 자동 번역 틀어놓은 것 같아.
제발 난 쓰러지고 싶지 않아.
어?
야, 패가 왜 이렇게 좋아?
에이.
어?
음...
아니
가자. 차라리 다 죽지.
저기 저 큰일 났습니다.
왜요?
왜요?
가져가 주세요.
오, 오,
저 하나만 얘기하겠습니다. 저 이거 두 개입니다.
그럼 받아들이세요.
저
뭐 감내해야지.
빠닥션. 저는 결석입니다.
뭐가 없으신가 봐요.
있는데 안 썼습니다.
아, 그래요? 그럼 쓰셔야겠다.
아.
이런 빌어먹을.
저 저렇게 좋은 걸 쓴다고?
이제 없으신가요?
있어요.
네.
어?
아니,
저는 스마일, 아, 저는 납작입니다.
다 아는 사실입니다.
알고 있어. 그건 뭐 저희도 알고 있죠.
음. 자, 납작씨, 이 살인마의 가시를 맛보십시오.
어?
저는 강철 뚝배기로 막겠습니다.
투구는 그냥 써도 되는 말 아니야?
앞으로 넌 투구벌레 보고 뚝배기벌레라고 불러라. <laughs> 혹시 감기를 가지고 계신 분이 계십니까?
저요.
아니 통깡.
뭐지?
잠깐 임시 동맹이다.
하지만 그건 어떨까?
오!
아니?
여까 훌륭한 연기였다.
여러분 저희 마을에
야, 나 아무것도 못하고 뒤졌는데?
목숨은 반반이다.
어?
어?
아 큰일났다.
짠 회오리.
제발.
이야.
진짜 여권 찾으러 가야 돼.
나에게 마나를 다오. 나에게 마나를 준다면 사람 한 명을 죽일 수 있다.
죄송한데 그것도 외래어예요.
맞네, 마나 안 돼.
나는 백수다.
아, 맞네, 마나도
나는 백수다. 나에게 마력을 다오.
미안한데 마력은 없고 수호신이 있다.
이게 만... 어?
어! 저 좋은데 저 신? 태영 씨는 신을 줘요. 아, 난 도순이에요.
알고 있어요.
어, 도순 누나.
아,
아니 저 형 왜 이리 안 칼죠?
나는 당근입니다.
닥치라고. 닥치라고.
아니 방금 왈도쿤 그거였다니까? 손으로 옆머리 귀 뒤로 넘기면서 아 도순이에요. 약간 이랬다니까.
아니라고!
뭐야 그런 거야?
죽일 애들이 많아지네요.
왈도쿤님.
예?
저는 신을 상대할 용사님을 구하고 있는 신관입니다. 인류를 위해 신을 상대해 주실 준비가 되었나요?
나 선택받은 아이들이었나봐!
오!
와 씨.
서른한 살 만에 선택받았어. 나 디지몬 카이저야? 그리고 난 도순이에요. <laughs> 채팅창 괜히 읽었네. 이걸 안 가져가네.
청년이 선택받은 용사라고?
네.
우리 마을을 위해서 기부 좀 해주지 않겠나?
이제부터 이 마을을 불태워야겠네요.
나 공평하게 뗄게.
야, 이거는 너무 다행이다.
이십억 쳐갖고 한번 죽기 하겠어?
맞겠냐?
안 맞아 안 맞아.
이럴 수 없는 거야.
뭐야?
어?
넌 대체 누구야?
어?
뭐야?
죽었는데?
지금.
야, 내가 줬던 수호신이 아직도 열일하네.
떨어져 떨어져.
아, 얘 냉병. 아, 야, 말도 안 돼.
가져가요.
야, 지랄하지 마.
아, 저거 진짜. 아, 이거 에바잖아.
여까엠.
어.
좋은 소리로 울어보지 그래.
이렇게 되면은 나랑 은하 단둘이 남았네.
살려주세요.
좀 더 은하랑 오래 있고 싶은데.
<laughs> 진짜 개싫어 진짜.
자, 은하야, 이거 한번 막아봐.
야, 테스트한다, 테스트한다, 테스트한다 지금.
다음 턴에 널 죽여주겠어.
뭐 뭐?
야, 한번 맞아봐. 뭔데?
그래,
야, 별거 아닐 수도 있어.
간다.
이 자식 쌍을.
내 기대.
야, 잘했다.
아, 네.
재밌었다.
재밌었다.
결국 피해, 나만 피해만 본 게임이었다.